안녕하십니까. 나는 농부입니다. 5월 29일입니다. 한낮에 열기가 좀 따갑죠. 마늘 수확하시느라고 다들 고생 많습니다. 오늘 창녕 공판장, 우포 공판장, 이방 공판장 이 보니까 마늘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상 기준으로 2,700원 내지 짜리도 있고 2,500원, 뭐 2,200원, 평균 한 2,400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저희들 마늘 걸어 놓은 장면인데 걸어 놨습니다. 걸어 놨는데 이제 가격이 조금씩 오르죠. 오를랐는데 아마 반발이 심했습니다. 농민들 반발이 심했으니까 너희들 상인들 너희들 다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냐, 속된 말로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은 항의가 있었죠. 역시 많이 항의를 해야 됩니다. 항의를 하고 상인들한테 이건 너무하지 않냐, 당신들 매집해서 비싸게 팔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돼야 되죠. 상인들도 너무 속보입니다. 너무 속보이니까 그러면 안 되죠. 어느 정도 이유는 취하되 농민들한테도 어느 정도 보상 가격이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아무리 안 가도 원래 키로에 5,000원 넘어가야 됩니다. 넘어가는 게 정상이지 최하 5,000원 넘어가야 정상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마늘 가격 그래도 다행입니다. 다행이고 정부에서도 이런 식으로 마늘 가격이 약하면은 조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조사가 들어가야 담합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조사가 들어가야 되죠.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에 조심하시고 오늘 가격은 그래도 좀 올랐다, 이 정도로 하시고 월수금이니까 금요일날 또 공판 결과 나오면은 중간중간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렇지만 아직 가는 길은 멉니다. 지금 원래 마늘 가격 예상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전약 후강입니다. 전반전에 약하고 후반전으로 갈수록 강하다입니다. 그러니까 홍수 출하는 자제하시고 천천히 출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